털어서 양 조절을 하기보다는 점막 가까운 쪽에 넓어지지 않게 삼각형 모양으로 저랑 다른 눈을 가지고 계신 두 분을 데려왔습니다. 섀도우를 위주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간만에 돌아온 안다 레시피였는데요. 어떤 거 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아이 메이크업으로 한번 이번에는 넘어가 볼까 합니다. 근데 이 아이 메이크업이 사실 되게 세분화하면 엄청 많아지잖아요. 눈 유형에 따른 아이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 섀도우를 위주로 해가지고 이런 눈 유형은 이런 식으로 섀도우를 바르면 좋고 섀도우 바를 때 어떤 식으로 터치하면 좋고 이런 걸 위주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 뭐 속눈썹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하게 설명할 게 많을 것 같아서 다른 안다 레시피 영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전에도 아이 메이크업은 정말 많이 보여드렸지만 제가 왜 이런 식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위주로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오늘도 저희 피디님 두 분을 섭외를 했는데 저랑은 눈 모양이 다른 두 분을 섭외를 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일단 오늘의 준비물은요. 섀도우 팔레트, 아이라인, 마스카라, 각종 브러쉬들을 준비를 했고요. 제가 이번에는 전부 릴리바이레드의 요 무드 키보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모든 퍼스널 컬러가 선택하기 좋은 컬러들이 되게 잘 나와 있거든요. 궁금이들이 다양한 톤에 맞춰서 선택하기 좋을 것 같아서 요 무드 키보드를 선택을 했고요. 그 외에 뭐 뷰러라던가 트위저, 글리터 이런 것들도 부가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메이크업 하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계로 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파우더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줄 건데요. 약간의 커버력이 있는 파우더예요. 이렇게 커버력이 있는 파우더를 한번 눈에 덮어주시면 좋거든요. 섀도우 발색력을 높이고 싶거나 지속력을 높이고 싶거나 할 때는 이런 파우더를 한 번씩 터치를 해주는 편입니다. 브러쉬에 터치를 해서 눈가에 한번 싹 발라줄게요. 눈에 되게 색소 침착이 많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커버하지 않고 섀도우를 올리게 되면은 어떤 섀도우를 써도 칙칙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컨실러 이런 걸로 커버를 하면은 다 뭉치고 지저분해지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커버력 있는 파우더를 추천을 드립니다. 가볍게 이런 색소 침착 같은 것들 커버하고 유분기 잡는다는 느낌으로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베이스 섀도우 올려줄게요. 십 호 밀키 체리 레코딩이라고 하는 이 십 호 컬러, 컬러감이 쨍한 편이거든요. 퍼컬에 맞춰서 화려하게 하고 싶을 때 많이 사용하는 컬러입니다. 팔레트에서 다섯 번째 있는 컬러 선택해 줄 건데요. 베이스 섀도우 자체는 조금 뮤트한 걸 올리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포인트 섀도우나 애교살에 살짝 채도감이 있는 걸 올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제가 눈이 판판하기 때문에 볼륨감 있게 차올라 보이려면은 부분적으로 그렇게 색감이 쨍한 걸 올려줘야 눈이 좀 통통해 보이더라고요. 브러쉬는 이 브러쉬 가지고 왔고요. 납작한 이런 브러쉬를 좋아하거든요. 딱 눈두덩이 크기에 잘 맞기도 하고 블렌딩하기도 좋고 옆으로 했을 때는 조금 더 섬세하게 하기도 좋아서 이런 느낌의 베이스 브러쉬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섀도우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터치하면 당연히 가루가 많이 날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터치를 할 때는 어루만지듯이 이렇게 끝에까지 잘 묻을 수 있게 터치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앞뒤로 터치를 한번 이렇게 쫙 해주고 양 조절을 해주시면 좋아요. 눈두덩이 중앙 먼저 터치를 합니다. 앞쪽으로 블렌딩하고 뒤쪽으로 블렌딩하고 이렇게 하면은 브러쉬에 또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위쪽을 블렌딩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이제 이 블렌딩이 점점 이렇게 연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묻혀서 눈 중앙에서 시작해서 앞쪽으로 블렌딩 해주고 뒤쪽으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눈 끝부분도 블렌딩을 해줄게요. 눈 밑에 블러셔 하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거 베이스 섀도우를 눈 밑으로 내려주셔도 좋고 눈꼬리가 좀 처진 친구들은 올려서 블렌딩을 해주시면 되고요. 앞트임을 하고 싶은 분들은 앞쪽도 마지막에 한번 눈을 감싸주는 느낌으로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베이스 잡아줄게요. 음영 섀도우를 이제 해줄 건데 사실 제가 섀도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음영이거든요. 음영 단계에서 갑자기 확 지저분해지는 경우도 많고 대체 나는 어디에 음영을 넣어야 되지? 하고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제가 눈이 판판한 눈이라 그랬잖아요. 눈이 좀 튀어나와 보이게 앞쪽이랑 뒤쪽을 잡아주는 편이에요. 브러쉬는 이 제품 사용할 건데 이거도 제가 음영 잡을 때 좋아하는 브러쉬인데 짧은 이런 느낌의 브러쉬예요. 눈 위에 음영 잡을 때 이렇게 가로로 하면은 얇게 음영 잡을 수 있고 세워서 이렇게 블렌딩하기가 좋아요. 여덟 번째 있는 컬러 사용을 해줄 거고요. 눈두덩이 중앙 쪽부터 해서 앞쪽이랑 뒤쪽으로 터치를 해주고요. 세워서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앞부분을 잡아서 조금 더 여기가 들어가 보이게끔 이렇게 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은 약간 이 앞쪽이랑 살짝 이어주고요. 이제 여기 뒤쪽을 잡아줍니다. 저는 언더 부분도 마찬가지로 뒤랑 앞을 잡아주는 편이거든요. 애교살이 통통해 보이게. 내 애교살 크기 맞춰서 한번 이렇게 잡아주고요. 뒤쪽도 애교살 영역 부분부터 해서 삼각존까지 음영을 이렇게 넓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조금 작은 브러쉬 이용해서 애교살 음영도 같이 잡아줄게요. 중앙부터 해서 앞쪽으로 풀어지게 잡아주고 뒤로도 풀어지게 연하게 잡아줍니다. 여기 중앙 부분은 밝기 때문에 볼륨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눈이 깊어 보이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면 확실히 눈에 깊이감이 생겼죠? 이제 가장 진한 컬러로 음영을 더 짙게 잡아줄게요. 사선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런 작은 브러쉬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앞트임 할 때나 아니면 뒤트임 할 때나 아이라인 뾰족하게 뺄 때나 이럴 때 사용하기 좋아서 저는 가장 어두운 음영은 이런 브러쉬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가장 어두운 컬러 사용을 해줄 거고요. 어두운 컬러는 특히나 가루가 많이 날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묻혀주실 때도 살짝 이렇게 꾹꾹 눌러서 터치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털어서 양 조절을 하기보다는 손등에다가 이렇게 눌러서 고루 약간 펴바르는 느낌으로 브러쉬에다가 묻혀주시면 좋아요. 눈 중앙 쪽부터 해서 점막 가까운 쪽에 이렇게 톡톡톡톡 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살짝 블렌딩 해주고 뒤쪽으로 블렌딩을 해주는데 뒤쪽은 아이라인 좀 그린다고 생각하고 눈꼬리를 조금 빼줄게요. 제 눈 따라서 이렇게 나오게 해서 쭉 빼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브러쉬 남은 양으로 이렇게 눕혀서 한번 블렌딩을 싹 해주고요. 앞쪽이랑 뒤쪽을 조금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눈 뒤쪽도 위로 싹싹싹싹 올라가면서 음영을 조금 더 잡아줍니다. 이거는 너무 넓어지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내 쌍꺼풀보다 더 올라가지 않게 한 번 더 묻혀서 이번에는 언더 부분 잡아줄 거예요. 일단은 눈동자 중앙 쪽 얇게 한번 터치를 해주고요. 뒤쪽으로 슬슬 움직이면서 뒤트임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 원래 눈 모양 무시하고 살짝 일자로 가서 이 위에 잡아놓은 이 눈꼬리 부분 있잖아요. 이 눈꼬리랑 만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공간이 생겼죠? 앞쪽도 트이고 싶다 하면은 남은 양으로 앞부분도 살짝 이렇게 잡아서 눈동자 중앙 쪽이랑 만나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중앙까지는 점막에 거의 닿는 정도고 중앙부터 뒤쪽으로 갈수록 조금 점막이랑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완전 털어서 남은 양으로 애교살도 살짝 더 잡아주셔도 됩니다. 어두운 음영 컬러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요?
글리터나 이런 것들을 얹은 후에 마스카라나 이런 걸 하게 되면은 글리터가 흩어져서 지저분해질 수도 있고 해서 저는 이 단계에서 보통 속눈썹이나 마스카라, 아이라인을 해주는 편입니다. 뷰러로 먼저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오늘은 카이 뷰러 가지고 왔는데 곡률이 잘 맞는 뷰러를 선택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눈두덩이 닿는 이 부분을 딱 속눈썹 바로 위에 위치를 먼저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위로 누릅니다. 그러면은 속눈썹이 이렇게 뒤집어지거든요. 뷰러로 이렇게 콕콕콕 찝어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 끝에가 조금 안 찝힌 것 같아 하면은 이 끝부분을 지그재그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쏙쏙쏙 들어가지고 점막 가깝게 돼서 찝어줍니다. 이렇게 다 찝어줬습니다. 마스카라는 이 제품 사용할게요. 다이소에서 에뛰드 마스카라 출시됐던 거. 앞쪽은 이렇게 터치해주고 뒤는 살짝 이렇게 바깥쪽으로 쓸어주는 편이에요. 엉켜있는 애들은 살짝씩 이렇게 결 잡아주면서 쓸어주시면 됩니다. 트위저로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트위저로 가볍게 정리해주고 속눈썹을 또 쓸어서 길거나 뭐 좀 더 두껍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길고 두껍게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한번 싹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터치를 해주시면 좋아요. 언더 부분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쓸 때 결을 한번 싹 잡아주시면 좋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터치를 해줄게요. 양쪽 다 이렇게 속눈썹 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아이라인을 해줄 건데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라인은 제가 잘 쓰는 아이라인 중에서도 러브라이너 제품인데요. 이게 일단 발색력이 굉장히 좋고 고정력이 엄청 좋아요. 잘 번지고 약간 이러신 분들도 지속력 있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끝부분이 굉장히 텐션감이 좋고 날카롭게 잘 그려져서 그리기가 쉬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추천을 드리고 진한 브라운 컬러를 선호하는 편이라 가지고 이거 컬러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다크 브라운 컬러인 것 같습니다. 이건 좀 연한 브라운 컬러거든요. 진한 아이라인을 풀어주거나 밑트임이나 이런 거 조금 더 진하게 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거 컬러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점막을 채운 후에 꼬리를 빼주는데요. 거의 쌍꺼풀이 접힐 정도로 얇은 편이라서 아이라인을 좀 두껍게는 잘 안 잡는 스타일이에요. 점막만 채우고 꼬리 쪽을 조금 두께감 있게 빼는 그런 아이라인을 많이 그려주고 있습니다. 펜 아이라이너를 눕혀가지고 점막 부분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터치해주면 점막을 좀 쉽게 채울 수 있어요. 그리고 끝부분은 안쪽에서부터 여기를 일자로 이렇게 쭉 빼줍니다. 이렇게 살짝 안쪽에서 이런 식으로 일자로 쭉 빼주고 눈 꼬리에서 요 끝으로 가서 만납니다. 그 다음에 이 빈 부분을 채워주시면 돼요. 뒤쪽으로 싹 빠질 수 있게 이런 라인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저는 조금 판판한 눈을 커버하면서 앞쪽도 트여 보일 수 있게 이 앞에 아이라인은 조금 두껍게 잡아주기도 하거든요. 앞쪽 아이라인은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두께감 있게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눈 떴을 때 여기가 조금 더 깊이감이 생기거든요. 다음에 좀 연한 컬러로 얘를 그냥 이 위에 살짝 터치하는 느낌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이거는 어두운 섀도우로 해주셔도 되는데 아마 섀도우보다는 아이라인으로 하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섀도우는 좀 가루가 많이 날릴 수도 있으니까 위로 이렇게 풀어지게끔 한 번 더 위로 쌓아줍니다. 밑트임도 조금 진하게 하고 싶으면은 앞부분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뒤쪽도 이렇게 잡아줍니다. 아이라인까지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단계에서 저는 애교살을 살리고 글리터를 올려주는데요. 두 번째 있는 이 컬러로 애교살을 밝혀줄 거고요. 총알 같은 모양의 브러쉬를 이용해주시면 좋아요. 애교살 중앙 부분을 가장 통통하게 할 거기 때문에 맨 처음으로 중앙 부분을 터치해주시고 앞뒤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그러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좀 더 살아났죠? 그리고 여기서 진한 포인트 컬러 사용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런 뭐 글리터 같은 거 얹어주셔도 돼요. 저는 포인트 컬러 이걸로 조금 색감 더 넣어줄게요. 중앙부터 해서 이렇게 뽀용하게 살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글리터 얹어줄게요. 이거는 좀 촉촉한 느낌으로 글리터 올리기 좋아요. 팁 자체가 되게 뾰족하게 팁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터치하기도 좋더라고요. 이 제품 사용해서 한번 해보면 중앙 쪽을 먼저 이렇게 터치를 해주고 양옆으로는 그냥 살짝만 퍼지게끔 이렇게 해주는 편입니다. 중앙 부분이 확실하게 딱 반짝이면서 눈에 볼륨감이 확 생기거든요. 눈두덩이도 마찬가지로 중앙 부분을 위주로 터치하는데 쌍꺼풀 위쪽으로 터치를 해주시면 좋아요. 약간 이렇게 쌍꺼풀 위쪽으로 딱 눈 중앙 쪽이 빛날 수 있게 올려줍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궁금이들이 어? 왜 저기다가 터치를 하지? 의문을 가졌던 부분이 있었다면 그 의문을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일단은 제가 머리를 만지고 와서 저희 피디님들 했던 아이 메이크업도 쫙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피디님 두 분에게 아이 메이크업을 해드렸는데 저랑 다른 눈을 가지고 계신 두 분을 데려왔습니다. 첫 번째 피디님은 가로 길이가 짧고 세로 길이가 긴 동그란 눈을 가지고 계시고 살짝 튀어나와 있는 약간 돌출된 눈을 가지고 계시고요. 앞부분이 살짝 이렇게 막혀 있어서 자연스럽게 앞트임을 하면서 돌출된 느낌도 덜 해 보일 수 있도록 아이 메이크업을 해드렸는데요. 일단 첫 번째 단계로 파우더 파운데이션으로 한번 싹 잡아드렸는데 튀어나와 보이는 느낌이 덜 하도록 그렇게 광감을 잡아드렸고요. 섀도우는 릴발의 섀도우 팔레트 중에서 십이 호 딸기칩 스모어 컬러를 사용을 해드렸는데 쿨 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색감이 빠진 뮤트한 느낌으로 나왔거든요. 일곱 번째 있는 베이지 느낌의 컬러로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드렸고요. 섀도우를 올리는데 앞쪽으로도 전반적으로 터치를 해드렸고요. 눈꼬리는 살짝 처진 편이셔서 눈꼬리가 올라가 보일 수 있도록 위쪽으로 베이스를 깔아드렸어요. 다섯 번째 있는 컬러로 음영을 잡아드렸는데 판판해 보일 수 있도록 아래에서 위쪽으로 블렌딩되는 그렇게 음영을 넣어드렸어요. 아이라인 가까운 쪽에 음영을 잡아주고 위쪽으로 풀어지게끔 해줬는데 앞쪽이랑 뒤쪽에는 음영이 너무 짙게 들어가지 않도록 중앙 쪽 위주로 해서 풀어지게끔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언더 부분은 작은 브러쉬로 트임을 해서 잡아드렸는데 트임을 너무 많이 하게 돼버리면 눈끝이 너무 처져 보일 것 같아서 살짝만 트임을 해서 눈꼬리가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 연결을 하고 앞트임이 되어 보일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앞쪽에도 음영을 살짝 잡아드렸습니다. 남은 양으로는 애교살 잡아드렸는데 눈 앞부분을 제일 진하게 잡고 뒤쪽으로 풀어지게끔 잡아드렸습니다. 가장 진한 음영 컬러를 사용을 해서 아이라인 부분에 가장 진하게 잡고 위쪽으로 블렌딩을 해줬는데 쌍꺼풀이 조금 두께감이 있으신 편이었거든요. 이 음영을 너무 두껍게 잡아버리면 오히려 그 쌍꺼풀이 되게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음영을 좀 얇게 잡고 아이라인으로 깔끔하게 두께감을 채워주는 게 좋거든요. 작은 브러쉬로 언더 부분도 한 번 더 뒤쪽을 잡아드렸습니다. 팔레트에서 세 번째 있는 뽀용한 핑크 컬러로 애교살을 먼저 살려드렸는데 눈 끝쪽이 약간 처진 눈이라서 최대한 애교살은 약간 뒤쪽은 올라갈 수 있도록 터치를 해드렸고 길게 길게 터치를 했습니다. 눈이 양옆으로 길어 보일 수 있도록 뷰러로 꼼꼼히 찝어드렸는데 되게 동그란 눈이셔서 곡률이 많이 동그란 그런 뷰러를 써야 잘 맞더라고요. 코링코 뷰러인데 이거 쓰니까 잘 맞더라고요. 부분 뷰러로도 찝어서 정리를 해드렸고요. 마스카라로 쓸면서 방향을 잡아줬는데 숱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그냥 여러 번 쓸어주는 정도로만 터치를 했고요. 지저분해 보이는 부분만 트위저로 정리를 했습니다. 언더 속눈썹도 마스카라로 이제 쓸어드렸는데 눈 뒤쪽은 너무 많이 쓸면은 또 눈이 살짝 처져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눈 중앙 부분에 있는 속눈썹 위주로 터치를 했어요.
아이라인은 삐아의 젤 아이라이너 블랙 컬러로 점막을 채워드렸고요. 꼬리 부분만 러브라이너로 날렵하게 빼드렸고요. 그리고 러브라이너 밀크 브라운 컬러로 한 겹 살짝 풀어드렸고요. 그리고 이 컬러로 눈 앞트임을 더 진하게 잡아드렸어요. 들어가 보이게끔 음영을 잡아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음영을 잡으면 너무 좀 칙칙해 보일 수가 있어서 촉촉해 보이는 펄을 올려줘도 괜찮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글린트 글리터 젤을 애교살 딱 중간 부분에만 포인트로 몇 개 얹어드렸습니다. 두 번째 피디님은 속쌍꺼풀을 가지고 있는 짝눈을 가지고 계셨고요. 속쌍꺼풀이기는 하지만 눈두덩이에 살이 많으시고 속쌍꺼풀이 되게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거의 이제 무쌍에 가까운 눈이었어요. 무쌍분들은 눈두덩이가 되게 무겁고 눈두덩이에 좀 시선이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눈두덩이에 있는 무게감을 애교살 쪽에 내려줘야 돼서 애교살을 좀 강조하거나 이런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게 좋고, 눈두덩이는 조금 톤을 다운시켜서 들어가 보이게끔 음영을 깊게 잡아주시면 좋아요. 파우더 파운데이션으로 전체적으로 깔아드렸습니다. 눈가가 되게 건조하고 색소 침착이 많이 되어 있으시더라고요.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파우더 파운데이션을 터치를 해드렸어요. 십 호 팔레트를 사용을 해드렸는데요. 여덟 번째 있는 컬러로 먼저 음영을 깔아드렸어요. 무쌍분들은 너무 채도감이 센 걸 잘못 올리면 눈이 엄청 부어 보이잖아요. 베이스 섀도우부터 살짝 톤이 다운된 컬러를 선택해주시면 좋거든요. 여덟 번째 컬러로 먼저 음영을 깔아드렸는데 눈 끝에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너무 진하게 섀도우가 올라가 버리면 눈이 굉장히 부어 보이거든요. 이 부분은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도록 앞쪽이랑 중간 쪽 위주로 음영을 좀 잡아주시면 돼요. 눈 위쪽에만 베이스 섀도우를 깔아드렸어요. 첫 번째 있는 살구빛의 이 밝은 컬러로 아까 잡았던 베이스 음영을 전체적으로 풀어드렸습니다. 아홉 번째 있는 컬러로 음영을 잡아드렸는데 눈 뒤쪽이 너무 넓어지지 않게 잡아주시면 되고, 점막 가까운 데에 음영을 잡아주는데 조금 두께감 있게 잡아주셔도 돼요. 무쌍분들은. 눈을 떴을 때 눈 위로 살짝 보이는 정도까지 음영을 잡아주면 되거든요. 눈두덩이 음영은 위아래로 그라데이션 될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뒤에 삼각존 부분도 한번 싹 잡아드렸는데 눈끝이 살짝 처져 있는 편이라서 너무 트임을 많이 하지는 않았고 가볍게 삼각존만 잡아드렸어요. 가장 끝에 있는 진한 컬러로 음영을 잡아드렸는데 눈 중앙 위주로 아이라인 쪽부터 해서 음영을 잡아드렸고요. 영역을 눈 떠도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아이라인 잡는다고 생각하고 잡아주시면 좋아요.
눈꼬리 따라서 빼서 아이라인 영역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빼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있는 컬러로 애교살 포인트를 살려드렸는데 제가 애교살에는 진짜 포인트랑 색감 많이 넣어도 된다 그랬잖아요. 무쌍분들은. 이제 윗부분은 눌러주고 애교살은 미친 듯이 튀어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아까 음영 잡았던 이 아홉 번째 컬러로 애교살 음영도 조금 더 짙게 만들어줬고요. 삼각존 부분에도 조금 더 진하게 터치를 해드렸습니다. 쌍꺼풀 자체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 계시고 눈두덩이 살이 되게 많은 편이셔서 아무리 뷰러를 찝어도 밖으로 나오지 않는 속눈썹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속눈썹을 붙여드렸는데 바이유 속눈썹 더블유 모양이 되어 있는 그 속눈썹을 붙여드렸는데 십일 밀리미터로 쫙 한번 붙여드리고 길이감을 약간 보면서 조정을 해드렸어요. 앞쪽이랑 뒤쪽은 조금 더 짧게 가위로 자르고 짝눈이다 보니까 왼쪽 속눈썹이 좀 더 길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불고데기로 조금 더 낮춰주고 길이감이 너무 길어 보이는 거는 살짝 잘라서 길이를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언더 속눈썹도 길이감이 되게 짧은 편이셔서 언더 속눈썹도 붙여드렸어요. 언더 부분이 화려해 보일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 아이라인은 러브라이너 다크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드렸고요. 전체적으로 점막을 먼저 채워준 후에 두께감 있게 빠지는 삼각형 모양으로 잡아드렸고 거의 눈 중앙에서부터 꼬리 쪽으로 만나는 큰 삼각형으로 그려주셔도 끝부분에 약간 부어 보이는 느낌을 좀 커버를 해줄 수 있어요. 왼쪽 눈이 좀 더 크신 편이라서 왼쪽은 거의 점막만 채우는 느낌으로 하고 오른쪽 눈은 눈 앞쪽을 조금 더 아이라인을 두껍게 잡았어요. 무쌍분들은 중앙 쪽에 아이라인 아무리 많이 해도 눈 뜨면 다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중앙 부분은 거의 점막만 채우고 앞쪽이랑 뒤쪽을 조금 두께감 있게 잡아주시면 아이라인이 잘 보이게 연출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리터를 발라드렸는데 중앙 위주로 글리터를 터치를 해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 두 피디님들까지 아이 메이크업 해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쫙 드렸고요. 눈은 되게 디테일한 영역이고 눈마다 너무 유형이 달라서 복잡했을 것 같은데 우리 궁금이들한테 맞는 유형을 보고 메이크업을 하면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가볍게 넘어간 아이라인이나 마스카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에 다른 안다 레시피 영상으로도 찾아올 수 있도록 하고요. 아직도 준비하고 있는 영상이 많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시고 보고 싶은 안다 레시피 있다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안녕!